일로 먼저 와서 봄봄존. 야, 멋있죠? 야, 봄봄존을 좀 완성을 했어요. 몇 개, 한, 여기, 여기 두 개만 더 사면 완성될 것 같은데 이렇게 높이까지 제가 좀 맞춰놨거든요. 제가 키핑장 와서 이렇게 정면에 보이는 곳에 예쁜 화분을 좀 싸그리 모아놨습니다. 너무 예쁘네요. 얘는 카렐라고요. 야, 얘는 항공샷으로 보면 멋있는 화분입니다. 너무 멋있죠? 얘는 테이로사고요. 얘는 휴비스였나? 그럴 거예요. 통통하니 이쁩니다. 얘는 체리 섀도우고요. 예쁘다. 얘도 무지개 여신 물 많이 고픈데 조금 살아났어요. 핑크 플로라 슈가 베이비들 많이 예뻐졌죠. 일부러 큰 집에 줘서 제가 좀 의도한 바대로 자라고 있습니다. 부케 수형으로요. 얘도 너무 예쁘고 얘는 핑크 체리입니다. 옆에는 실큐고요. 제 분갈이 영상을 보고 다들 좀 큰 화분에 줬다고 하시는데 요거는 별로 안 크지 않나요? 좀 저, 전 적당하게 줬다고 생각하는데 다들 화분이 크다고 하시더라고요. 저는 요렇게 너무 미니 화분도 많이 키웠기 때문에 요즘은 이렇게 좀 큼직하게 좀 키우고 싶은 욕심이 있습니다. 얘는 뮬리고요. 이야, 이쁘다. 얘는 모멘텀. 얘는 살사베르데. 이야, 이뻐. 요거 오늘 분갈이 해줬습니다. 이거 핑크 자라고사랑 얘는 키르히니아입니다. 목대로 자라는 애들이긴 한데 그래도 그 속도가 더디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합식으로 이렇게 심어줬어요. 잘 어울리네요. 또 풀분에 있던 요 안젤리나도 새로운 집 찾아줬고 요 파인로즈도 새로운 집 찾았어요. 풀분보다 훨씬 낫긴 하죠. 얘도 풀분에 있던 두 포트를 이렇게 합식을 해줬어요. 하늘민. 얘는 보라카이고요. 그리고 비안트를 이렇게 세트로 한번 구매를 했습니다. 얘는 한 몸이고요. 얘는 각몸입니다. 음, 이쁘라. 원래 비안트를 심어줄 의도는 안 했지만 요를 비안트를 심어 놓으니까 이 화분에는 뭘 심지 하다가 비안트를 심어줬어요. 얘는 유엔의 진주고요. 얘는 에미르. 이쁘다. 그리고 잘 안 크는 애들 이런 거 좀 큰 집으로 많이 옮겨줬어요. 계속 잎장 끝이 타는 애들. 요 잎장 끝 탔죠.
뭐가 문제인지 모르겠어서 그냥 옮겨줬어요. 요 로치, 아, 너무 예쁘네요. 로치랑 라울입니다. 그리고 요거 요거 에일린 지금 꽃 필 준비하는데 얘는 꽃이 좀 예쁠 것 같아서 안 꺾었어요. 예쁘죠? 네게리아. 야, 얘 요즘 빛깔이 끝내줍니다. 얘도 벤바디스. <laughs> 나중에 보여드린다 해놓고 또 여기로 와버렸네. 그리고 뭘로 합식한 것도 있고, 슈가젤리. 야, 자구 많이 자랐죠? 저는 요상하게 요 메비나금이 잘 안됩니다. 얼굴이 소멸 직전이에요. 멀로고요. 멀로 아파트 내에 새뿌리 받는 애 금방 또 새뿌리 났더라고요. 얘는 핑클 루비고 옆에는 샤니 젤리피치일 거예요. 예쁘다. 여기는 손이 아파서 좀 짧게 보고 또 일로 일로. 오, 이거 너무 예쁘다. 얘도 모리코네고요. 얘는 봄이라서 성장 준비하네요. 겨울에 되게 예뻤는데. 테슬라도 야, 보조개 많이 들어갔죠. 예쁩니다. 여기도 프리 버클리 이 두 포트 합식한 거고요. 이거는 브라운 로즈입니다. 이야, 이쁘다. 요거는 킵장에서 구매했어요. 엄마랑 세트로. 얘는 핑크 샴페인이고 여기 더블 화분을 여기 쭉 쪼르륵 놔둬봤습니다. 요거는 나비에 심겨져 있는 캐미솔 두 포트고요. 야, 멋있네요. 얘는 약간 깔맞춤인 듯한 까멜리아입니다. 깔맞춤이어도 이쁘죠? 얘는 캐롤이고 얘는 알사탕. 이야, 바글바글하죠? 얘는 호피 복랑금. 얘가 요즘 예뻐지더라고요. 렐레나. 이야, 얼굴이 좀 많이 커졌어요. 얘도 헤르미온느. 이렇게 두 개 세트로. 이쁘죠? 음, 더 사고 싶긴 한데. 요것도 제가 이번에 유유화분 쇼츠 영상 많이 올렸거든요. 요 아이시스, 별그리다, 로리스, 어큐라, 니스, 말가 이렇게 여섯 포트 완성을 했어요. 얘는 라푼젤이고 얘는 을여심. 얘 오늘 분갈이 했어요. 분갈이를 자주 해주는 느낌인데 뿌리가 벌써 가득 찼더라고요. 얘는 미셀로사고 얘는 아, 청키 너무 예쁘다. 좀 입장이 저렇게 도톰해졌지? 그리고 얘는 저번 주에 분갈이 해줬어요. 겨울에 냉해를 한번 입었었는데 그때 좀 손을 안 봐줬더니 그 채로 계속 있어서 그냥 좀 뿌리 정리 좀 해주고 다시 심어줬어요. 얘는 추비볼. 귀엽다. 얘도 작년에 새 뿌리 받은 앤데 귀엽게 자라고 있습니다. 얘는 아리엘이고 얘도 아르바. 엄청 오래 키운 아르바 드디어 분갈이를 해줬습니다. 분갈이를 해준 이유가 이 밑에 자구가 엄청 많이 올라오더라고요. 그래서 분갈이를 해줬어요. 좀 큰 집으로. 얘는 레드 노블. 얘도 작년에 삭발을 한번 했던 아이거든요. 지금에서야 좀 많이 예뻐졌네요. 음, <laughs> 한 번씩 저렇게 삭발을 해줘야 좀 건강하게 자라는 것 같습니다. 얘는 러블리 베어고 얘는 헤라, 통통이 헤라입니다. 이쪽 빛감이 훨씬 좋아요. 그쵸? 얘는 빌게이츠고요. 얘는 트롬소인데, 전 트롬소는 좀 오래 키운 편이긴 한데 아직 잼은 안 나오고 있습니다. 얘는 퍼플스톤이고 얘는 아르제. 아, 이쁘죠? 콩분에 심어도 이쁩니다. 요는 데미안. 얘는 라쿤비너스. 이야, 멋있네요. 여기도 오늘 분갈이한 애들, 블루엘프랑 여기 엄청 큰 화분 여기에 있었던 티라미수 작은 데로 옮겼어요. 털어보니까 저번 주에 살충을 해서 깍지가 다 죽긴 했는데 깍지 시체들이 엄청 많더라고요. 그래서 뿌리 다 삭발하고 이렇게 그냥 몸만 심어줬습니다. 얘도 더스티로즈고요. 얘는 라피네일 거예요. 이거는 골든비스. 음, 이 화분 오늘 비상시에 놔두려고 들고 온 건데 <laughs> 화분이 벌써 다 팔렸어요. 이렇게. 이거는 살구미인이고 요거는 매지션 로드. 요거는 크라우쿰인가? 요거는 아메치스고요. 요거는 화분 두 개 있던 거 합쳐서 분갈이를 했습니다. 좀 수형이 좀 애매하긴 한데 위에서 보면 좀 괜찮아요. 얘는 콜리나구고 여기는 크림로즈. 작년에 너무 예쁜 모습 보여줘서 올해는 좀 성장 좀 하라고 새 흙으로 분갈이를 해줬어요. 그리고 아, 얘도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. 얘는 아델라고 컬러라이너. 이야, 멋있네요.
아, 펄빈 알알이 터질 것 같죠? 야, 얘는 건들 수가 없어요. 너무 이쁘다. 음, 얘는 아르페지오. 얘는 블루빈스고요. 얘도 좀 살아났다. 분갈이 몸살이 좀 심했었는데. 얘가 라벤더 걸인가? 그럴 거예요. 얘는 화이트팜. 요즘 화이트팜 굉장히 비싸더라고요. 철화는 더더욱. 근데 저는 드물어서 희소성 때문인가? 더 가격이 오른 것 같아요. 저도 그렇게 비싼 값에 사진 않았지만 작년에 구매하려고 할 때 파는 곳이 몇 개 없었거든요. 아, 예쁘긴 하다. 얘는 화가고, 이쪽 애들도 분갈이를 싹 다 해주고 싶은데, 아, 일 년 더 키워보려고요. 아, 오늘로써 분갈이가 <laughs> 너무 하기 싫어졌습니다. 진짜 진이 빠져요. 그동안 영상을 많이 못 찍은 이유도 맨날 분, 하면 열 몇 개씩 분갈이를 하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. 얘는 모히칸이고 얘는 어메이징 그레이스. 야, 이 티볼리 너무 예쁘네요. 아이스크림도 있고, 얘는 레드캣입니다. 야, 옐로우핀. 얘도 뿌리가 안 좋아서 그냥 삭발을 했어요. 예쁘네요. 요 어메이징 그레이스도 이야, 새 뿌리가 난 것 같아요. 얘도 삭발하고 올려둔 거였거든요. 예쁘네. 얘도 그린, 아니, 로즈베리 요거 예뻐요. 요 파인킹도 잎장 많이 두툼해졌고, 오늘 엄마께서 제 거 보시고 요게 좀 이쁘다고 하시더라고요. 버블 캔디입니다. 요거 원래부터 예뻤는데 이쁜 걸 이제 아셨나? <laughs> 이건 화이트 팜이고 라울이고, 요거 제일 멀로 샤넬인데 진짜 화분이 엄청 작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 진짜 돌덩이처럼 엄청 묵었어요. 네, 젤리가 됐어요. 젤리가. 색깔도 젤리 같죠. 이야, 야, 너무 멋있습니다. 분갈, 이런 걸 분갈이 해줘야 되는데, 아, 당분간 진짜 분갈이 안 할 것 같아요. 얘는 테스? 레스 콜만? 테스 콜만? 요 아무에나 얘도 분갈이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못할 것 같아요. 도저히. 신비로즈고, 야, 예쁘다. 요게 레드 드래곤이고, 요거는 얘는 진짜 금방금방 물이 빠져요. 물 줬다고 벌써 또 핑크빛이 좀 빠진 느낌.
얘도 후레뉴 많이 예뻐졌죠? 야, 예쁘다. 예뻐 예뻐. 얘네들 분갈이 해주고 싶은데 아, 올해는 그냥 키워보려고요. 이것도 벌써부터 벌레가 알을 까놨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댕강 잘라버렸습니다. 작년에도 벌레가 좀 알을 까긴 했는데 올해도 목대를 좀 유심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얘는 약치고 화상 입었는데 좀 꼴불견이긴 하지만 어쩔 수가 없네요. 제가 좋아하는 레몬로즈가 이 꼴이 나서 예, 마음이 아픕니다. 얘는 이미인이고 얘는 사랑미인. 야, 콧대가 좀 지저분하긴 해도 야, 너무 많이 커졌죠. 그리고 저번 주 라울을 정리하면서 이렇게 몇 포트 라울을 만들어줬어요. 예, 얼굴만 잘라서 이렇게 꽂아둔 겁니다. 꽃꽂이 하듯이. 그리고 뒤에 콩분들 보러 가봅시다.